근데 이거는 마이크를 따로 외장으로 안 달아도 목소리까지 녹음이 좀 잘 되는 것 같아.
응.
확실히 그런 게 되는 건가? 이렇게 들으면?
이런 거 안 쓰지. 그냥.
아, <laughs> 집에 가서 삭제하는 거야, 이런 거?
아, 이런 거 이제 쓰지. 장 보는 거나 이제.
아,
생마늘, 깐마늘. 생 깐마늘.
왜 다 있는데 마늘이 안 파냐?
작은 거.
뭐 2,500원짜리 이거 하나?
응. 나쁘지 않네.
있나?
그니까? 아니, 편의점보다 왜 더 비싸지?
그니까. 왜 이렇게 사이즈가 커서 그런가? 아, 여기 있다.
아니, 안 큰데?
900원.
어.
900원이랑 사계절 쌈장?
1,750원.
왜 이렇게 비싸네? 사, 동섭이.
이게 제일 싸네.
이게 얼만데?
그러면 왜 사?
아니, 이거 1,350원, 이건 1,850원.
아니, 콘을 왜 사냐고.
아니, 이거 왜 이렇게.
아니, 붕어 먹이야.
아.
아, 기러기. 아니, 한두 개만 살라고.
아.
이거 왜 이렇게 비싸, 근데?
여기 이게 싸다고, 붕어게.
아니, 나는 미국산이 좋아.
야.
야, 우리 회비 5만 원씩 거둔 거 3만 원 있거든, 지금? 반값이 12만 원이야. 어? 그러니까 여기서 남으면 다 내가 낸다 그러고.
3만 원치만 먹어야 돼, 그럼?
아니지, 내가 낸다고.
어.
니 뭐 찌개 그거 산다며, 동서봐.
어?
찌개 그거 산다며.
어. 아, 그건 여기 이쪽에 있어.
사장님 나중에 해봐야지.
물 한 통 사고.
야, 물 무거운데?
낚시하러 가는 거 아니니까. 근데 한번 들어가면은 못 나와서 남으면 남았지, 모자라는 거.
맞아, 모자르면은 답답해.
맞아, 맞아.
또 냉동고.
뭐, 치킨 시킬 때 한두 병 갖다 달랄 거 아니야, 또.
거긴 배달도 안 돼.
아, 소주 더 주고, 그냥. 뭐, 묶음 없어? 다 6개 이거, 묶음 없나?
오늘 다 뒤졌네?
있어, 그냥 이렇게 맥주도 먹어.
돈으로 된 거?
야, 우리 이거 100% 많다.
응?
100% 많다고. 지금 뭐 1박 2일인데.
아니, 물 같은 건 어차피 광우 얘 계속 싣고
차에다 놓으면 돼.
어.
다니니까 낚시터에서 근처에서 먹으면 되고.
그리고 어차피 안 비싸.
오케이, 콜.
4,000원.
야, 너무 많이 나오는데? 동서봐.
맛지기 동서.
네, 123,310원 나왔습니다.
838번이야.
838번이요?
김영철.
장국의 끝?
김영진님, 네. 8번 어떻게?
그래, 아. 맛있게 먹어줘야 되는데, 그제. 다 먹을 거야, 마늘?
야, 위에 두 개 있다. 응, 알아.
아니, 이렇게 과감하게 자르면 되는데, 김동섭이 씨 끝에만 뭐 이렇게 아껴 먹으려고. 1리터도 안 걸리는 거를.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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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도.
이게 판이 지금 기름 다 먹고 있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 고기에서 기름이 안 나오는 게 아니고 판에 기름 좀 칠하고 나서 걷어야 될 것 같아.
왜 도망가냐?
없는 게 아니고 국물 조금이라도 떨어질까 봐.
<laughs> 어, 도망가.
맞냐?
너 옮기기 편하라고 해준 거 아니야.
아닌데, 피한 거 같은데.
그냥 고춧가루 존나 탄 맛이야.
나 안 먹어라.
내 생각에 해물탕도 이 맛일 것 같아. 그래?
아, 그러니까 베이스는 똑같고.
어떤 양념, 베이스가. 해물탕도 이 맛인데 그냥 건더기만 좀 들어있고 뭐 그냥 조개 몇 개 들어있고.
에이, 그럴 것 같아.
아니 해물탕도 원래 더 큰데 존나 푸짐하게 들어있고 좀 비싼 거 있었거든.
이거 얼마였냐?
몰라? 난 또 존나 비싸다고 또 한
10,000원이었으면 좀 실망할 뻔했다.
나도 10,000원인 줄 알았는데.
나도 한 뭐 8,800원 뭐 10,000원 뭐 9,100원 이런 정도 한다고. 이거 다 먹었냐 너?
누가 한국 가져왔어? 민정이 누나네?
어, 누나.
어. 누나 안녕.
어?
<laughs>
어, 지금 고기 구워 먹고 있어. 아니, 그러니까 낚시터를 괜히 온 게 뭐냐면은 고기가 안 났어.
아니라고. 밤에 하는 거지 낚시는.
그냥 우리 집 앞에서 고기 구워 먹을 걸 그랬어.
초등학교 뒤에서?
그러니까 내 말이 그냥 우리 집 앞에서 그냥 고기 구워 먹을 걸 그랬어. 우리 집에서.